네, 올해 여름 우리 지역은 물론이고 전국적인 이슈가 되면서 정쟁의 한 축이 됐던 새만금 잼버리 대회의 여파가 아직도 끝나질 않고 있습니다. 잼버리 대회 전반을 기록으로 남기는 백서 제작에도 문제가 있다는 의혹이 제기된 건데요. 허위 공문서를 근거로 용역 계약이 체결됐다는 주장입니다. 박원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라북도의회 이수진 의원이 새만금 스카우트 잼버리 조직위가 발주한 잼버리 백서 제작 용역이 허위 사실을 근거로 체결됐다며 진상조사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준 거 아니야? 라는 식의 생각 출발 들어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좀 합리적인 의심은 의구심이 아니라 어 이거는
도청에 입점한 문구점이 백서 제작 용역을 맡았는데 계약 자체가 허위에 기초했다는 겁니다. 계약 금액은 사천구백팔십만 원, 방식은 수의계약이었습니다. 여성 기업이기 때문에 우대를 받았는데 특히 과거 백서 제작 참여 경력을 인정받으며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었다는 설명입니다.
뭐 실제로 유치백서를 작성 경험으로 뭐 실적이라고 본 그 계약 그 실적 증명원 상에 진짜 계약 기간하고 일, 날짜도 안 맞고 또 유치백서는 다른 업체가 했고 또 오업체는 이때 존재도 없었고 그러니까
계약을 잼버리 조직위가 발주는 했지만 증명원은 전라북도가 발급을 해줬는데 관련해 이 의원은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실적 계약서가 그 도청에서 발급이 된 자료더라고요. 도청에서 발급을 해서 어 그 도청 주무관 주무관이 해가지고 사인을 한 그 증명서가 발급이 된 거죠.
결국 백서 제작 역량도 부족하다는 지적이 덧붙여졌습니다. 실제 제작이 이뤄졌다 하더라도 참여 인력 대부분이 외부인이란 점입니다. 이 의원은 관련해 의혹 수준을 넘어서 불법 계약이 확인된 만큼 실체를 밝혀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한편 지난 이일 조직위와 업체 사이 계약은 해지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라북도는 관련해 조사를 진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